안녕하세요. 대한민국을 일 년에 일 톤 가볍게 만드는 김지훈 트레이너입니다. 자, 이번에 보여드릴 동작은요, 걸스데이 유라씨의 아름다운 각선미를 만드는 동작입니다. 자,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고요. 자, 허리를, 왼쪽 허리를 자, 옆구리에 두시고, 자, 반대쪽 다리를 쭉 올리고 터치. 그리고 반대로 하나, 둘. 그렇죠. 하나, 둘. 자, 어디에 자극이 와요?
여기요.
네, 틀렸어요. 다시 한번 해보세요. <laughs> 시작. 그렇죠. 하나, 둘. 그렇죠. 하나, 셋, 넷, 하나, 다섯, 여섯. 자, 이 동작을 하시게 되면, 자, 이쪽 근육, 이 힙의 이 바깥쪽 근육, 그리고 이 다리의 이 안쪽 근육, 내전근이라고 하죠. 이 두 부위를 자극을 시키기 때문에 평소에 안 쓰던 근육이에요. 허벅지 안쪽이라든지 힙 바깥쪽에 어, 살이, 군살이 좀 많으셨던 분들이라면 이 동작을 하셔서 이 군살을 제거하시면 좋은 동작입니다. 자, 이번에 보여드릴 동작은요, 현아 씨의 아름다운 가슴 라인 만드는 동작입니다. 자, 이렇게 엎드린 상태에서요, 자, 앞으로 쭉 뻗어주세요. 자, 이렇게 올라오시죠. 첫 번째로 척추기립근의 자극이 갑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팔을 뒤져주시고, 자, 올라와 주세요. 그렇죠. 이렇게 평평하게 올라오셔야만 가슴 근육의 주변에 자극이 되는 동작입니다. 다시 엎드려 주시고, 자, 내려주시고, 앞으로 쭉 위로 올려주시고, 자, 기립근 자극. 자, 올라올 때 가슴 근육이 자극이 되는 거예요. 자, 여기까지 이렇게 평평하게 올라와 주셔야 돼요. 자, 더 올라와 주셔야죠. 더. 그렇죠. 이렇게 여기까지 올라와 주셔야 됩니다. 자, 이 동작을 하시면은 척추 기립근 그리고 가슴 주변 근육이 자극이 되기 때문에 이 두 가지의 부위를 공략하실 수가 있습니다. 쭉 올라오고, 그렇지. 쭉, 그렇지. 다시 엎드렸다가 앞으로 나란히 올리고, 그렇지. 바로 올라가고, 그렇죠.